안녕하세요. 행공신TV의 Q&A 시간입니다. 행공신TV Q&A는 행공신 블로그랑 유튜브에 올라오는 질문들 중에 다른 분들하고 함께 공유하면 좋은 질문을 선정을 해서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유튜브 영상으로 올리는 그런 시간이고요. 첫 번째로 이제 뽑은 질문은 과학도 심화까지 선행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최근에 이 질문을 받았고요. 제가 일단 답변을 드리긴 했는데 이 질문이 또 꽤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실 만한 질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으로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질문 내용을 먼저 보겠습니다. 아이가 중학교 1학년이지만 행공신 팬입니다. <laughs> 네, 먼저 키우신 선배 부모로서 초등 때부터 우선순위가 뭔지 알아가게 해주셔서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네, 제가 이제 우선순위 정리를 해드린 거, 네, 깨알 자랑입니다. 네, 아이는 전혀 학원 없이 공부 중인데요. 네, 잘하셨네요. 이번 겨울방학부터 고등수학 진행 중입니다. 네, 이제 중학교 1학년인데 고등수학 선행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네, 제가 말하는 선행 중에 이제 두 번째 속도 선행 해당하는 거죠. 네, 일단 잘 되고 있는 걸로 보이네요. 네, 그리고 제가 궁금한 건 과학을 시험이 없지만 오투 문제집과 교과서로 1학년 과정을 진행했는데요. 주변에 보니 과학 문제집 하이탑도 풀리던데 과학도 수학처럼 심화 문제를 풀고 가야 되나요? 컨설팅 중학생도 해주시면 바로 신청할 텐데 아쉬워요. 네, 제가 개인 이제 컨설팅도 좀 하고 있는데 이제 중학생 대상으로 하진 않거든요. 자, 어쨌든 이분이 궁금한 점은 과학도 수학처럼 심화를 해야 되냐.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해주셨고, 이제 제가 정리한 내용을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다시 또 한번 정리를 좀 해야 됩니다. 제가 자꾸 이제 수학 선행을 왜 하는지 그 이유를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된다라고 계속 강조를 하는 게, 이런 이제 뭐 고민에 대한 해답을 찾을 때 출발점은 선행을 왜 하는지부터 출발을 하면서 따져가야 돼요. 네, 그러면 이제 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꾸 수학 선행을 왜 하는지 그 이유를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라고 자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일단 수학 선행을 하는 이유는 수시, 정시 대비가 아니라고 그랬죠. 정시 수능을 대비하는 게 아니라 수시 학생부 전형을 대비하기 위해서 수학 선행을 하는 겁니다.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고등학교 때에 학교 내신 성적을 잘 받기 위해서, 그래서 선행을 하는 거고요. 수학 선행을 하면 일단 고등학교 때 가장 변별력이 큰 과목인 수학 상위권 내신 성적을 안정적으로 유지를 할 수 있겠죠. 네, 이제 그걸로 끝이 아니라, 그러니까 수학을 잘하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수학 공부 시간이 되게 많기 때문에 그 시간을 물리적으로 이제 세이브를 하면서 다른 과목 공부하는 데에 시간을 더 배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러면서 타 과목 공부 시간 확보를 하기 위해서, 네, 요렇게가 수학 선행을 하는 이유를 이제 간단히 정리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과학 선행을 한다면 장점이 뭘까요? 자, 일단 따져보는 거죠. 수학 대신 과학 선행이 더 좋다면 과학 선행을 하는 게 더 좋겠죠. 근데 과학 선행이 더 좋으려면은 앞에서 본 그 선행 효과가 돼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수학 선행보다 과학 선행이 더 쉬워야 돼요. 근데 둘 다 아니거든요. 네, 물론 과학 선행이 수학 선행보다 더 쉬울 수는 있어요. 근데 어쨌든 선행의 효과 측면에서는 수학이 확실하게 더 큰 효과를 보이게 됩니다. 제가 이제 전 영상에서 국영수에서 수학 대신에 영어 수학 선행하면 안 되나요? 네, 요 영상도 올렸었거든요. 네, 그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쨌든 현실적으로 <laughs> 수학 선행이 선행의 효과가 가장 큰 과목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과학 선행이 수학 선행을 대체할 수는 없어요. 자, 그럼 두 번째로 과학 선행을 해야지 과학 상위권이 확실하냐. 왜냐하면 고등학교 때 내신이 중요하고 내신 중에 또 과학도 주요 과목 중에 하나니까요. 자, 그런데 이 부분은 좀 애매합니다. 일단 이제 결론만 말씀드리면 그렇지 않은 학교가 더 많아요. 네, 그런 학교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학교가 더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과학 선행을 해야지 과학 상위권이 확실하다라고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수학은 다르죠. 수학은 수학 선행을 심화까지 하면 수학 상위권이 확실하다라고 거의 뭐 이렇게 강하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과학은 아니에요. 네, 과학은 오히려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습니다. 네, 그 다음에 과학 과목의 변별력이 큰가? 네, 수학처럼 실력 차이가 많이 나냐는 거죠. 과학 부분에서. 근데 수학에 비해서는 과학 과목이 변별력이 더 크지도 않아요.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제 결론은 뭐냐면 과학 선행은 고등학교마다 다르다. 네, 이렇게 이제 결론이 나옵니다. 자, 그럼 이제 과학 선행이 필요한 경우를 좀 볼게요. 자, 첫 번째는 과학 과목이 중요한 이공계 계열. 네, 이 아이들은 일단 그 과학 선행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모든 이공계 계열 아이들이 다 과학 선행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자, 옛날 이과죠. 옛날 이과면 당연히 수학 다음에 과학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과목이기는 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아이들이 과학 선행을 반드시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네, 그 다음에 과학 고수가 많이 모이는 고등학교. 자, 이 경우라면은 좀 고민을 해봐야 되죠. 왜냐면은 내 아이가 고등학교에 들어갔는데 그 고등학교에 과학 고수들이 많아요. 그러면 내신 경쟁이 치열하겠죠.
그리고 과학 고수가 많다고 한다면은 과학 시험 문제가 쉽게 안 나오겠죠. 어렵게 나오겠죠. 네, 그럼 이 경우라면 이제 과학 선행이 아무래도 도움이 될 수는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과학을 중요하게 여기는 고등학교. 네, 이 과학을 중요하게 여기는 고등학교라면은 과학 시험 문제를 쉽게 내진 않겠죠. 네, 그쵸? 네, 그러면 이제 역시나 과학 선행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경우에 해당하는 학교들이 어떤 학교들이 있을까요? 일단 영재고, 그 다음에 특목고 과고, 그 다음에 일반고 중에서 과학중점고등학교. 네, 이런 데들이 이제 해당하는 고등학교라고 볼 수 있지만, 자, 여기서 또 따져봐야 됩니다. 자, 또 따져봐야 돼요. 자, 일단 이제 요런 경우에 이제 해당할 수 있는데 한 번 더 따져봐야 되는 거. 자, 일반고에서 과학중점 일반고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과학중점 일반고라고 해서 그 고등학교들이 모두 과학 시험 문제가 되게 어렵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아주 구체적으로 그 과학중점 일반고의 과학 내신 경쟁이 어느 정도인지까지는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학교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과학중점 일반고뿐만 아니라 특목고 과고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목고 과고가 모두 다 과학 심화 선행이 필요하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그것도 네, 해당하는 특목고 과고가 있을 수 있고 그 정도로 과학 시험 문제가 어렵진 않은 학교, 특목고 과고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구체적인 그 해당 학교를 확인을 해봐야 돼요. 자, 그 다음에 해당 영재고의 내신 경쟁 정도는, 자, 우리나라에 영재고가 있습니다. 몇 개 있어요. 근데 일단 영재고는 뭐 보통 이야기들은 다 이제 좀 높다라고 얘기들을 하죠. 그래서 영재고 같은 경우에는 과학 선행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하기도 하는데 그래도 혹시 또 모르잖아요. 혹시 또 모르니까 어쨌든 내 아이가 들어가고자 하는 해당 영재고의 그 과학 내신 경쟁을 확인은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결론이 어떻게 나옵니까? 결론은 과학 선행을 해야 되냐 하지 말아야 되느냐의 그 결정 요인은 아이의 진로와 진학으로 최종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럼 아이의 진로라고 하면은 크게는 문과냐 이과냐. 네, 요것도 일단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과라고 해서 다 필요한 건 아니에요. 이과인데 특목고 과고냐 영재고냐 아니면 뭐 과학중점고냐, 그 다음에 그 고등학교의 내신이 어느 정도냐, 과학 내신은 어느 정도냐, 이걸 가지고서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왜냐? 수시라고 그랬잖아요. 수시. 수시는 내신이라고 그랬죠. 내신은 고등학교 안에서의 그 내신 성적 순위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아이의 진로와 진학으로 최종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럼 반대로 필요하지 않은 경우를 본다면 일단 인문학 계열 쪽, 예전 문과죠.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과학을 고등학교 1학년 때 공통과학만 배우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고2, 고3 때는 선택 과목을 배우게 되고, 선택 과목에서 이제 뭐 과학을 선택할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인문학 계열 쪽 가는 아이들이 뭐 굳이 과학 쪽을 고2, 고3 때도 선택하고 뭐 이러지는 않을 거거든요. 대체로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인문학 계열 같은 경우는 과학 선행을 굳이 할 필요는 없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예외가 있을 수 있어요. 뭐냐면은 전국적으로 정말 유명한 일반고를 진학을 했다고 쳐요. 근데 그 일반고 같은 경우에는 인문학 계열 쪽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워낙에 그 <laughs> 일반고가 전국적으로 유명한 데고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다 모여 있기 때문에 인문계열 쪽이라고 하더라도 고등학교 1학년 때 보는 공통과학 시험은 경쟁이 굉장히 치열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아이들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고1 공통과학을 선행을 하는 게 필요할 수도 있죠. 자, 근데 우리 애가 일단 그런 전국적으로 정말 유명한 일반고에 들어가느냐. 네, 일단 <laughs> 이거부터 뭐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과학 내신 경쟁이 만만한 고등학교라고 확인이 됐다면 그러면은 과학 선행을 할 필요 없죠. 네, 굳이 과학 선행할 게 아니라 오히려 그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수학 쪽에 더 무게를 두고 과학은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서 왜 이제 내신 경쟁이 만만하니까, 네, 만만하다는 표현을 제가 써서 조금 그렇긴 한데 어쨌든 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죠. 자, 그래서 초등 시기는, 자, 물론 이제 이 질문을 주신 분은 중학교 1학년이긴 해요. 근데 어쨌든 중학교 1학년은 조금 더 이렇게 지금 앞에서 말씀드린 이제 고등학교에 대한 고민도 하시니까 이런 질문을 하신 건데, 만약에 이 질문을 초등 쪽에 적용을 한다면 어떻게 보면 될까요? 초등은 우리 애가 영재고 갈지 특목고 과고 갈지 아니면은 뭐 경쟁 센 내신 경쟁 센 일반고로 갈 건지 이거 아직 정하지 않았잖아요. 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괜히 과학 선행을 먼저 들어갈 필요가 있을까요? 그것보다는 일단 각 과목 공부 제대로 집중을 하면서 초등에 있는 시기별 1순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학년 때는 모국어 읽기 능력, 그다음에 중학년 때는 영어, 그다음에 고학년 때는 수학, 선행, 네, 이런 식으로 네, 그 모든 아이들한테 일반적으로 적용시킬 수 있는 네, 그 1순위에 해당하는 것들, 네, 거기에 집중을 하는 게 좋고요. 자, 그거와 별도로 병행해서 같이 가야 되는 게 뭐냐면 아이의 진로를 함께 관찰하는 겁니다. 그게 초등 시기에 해야 될 거예요. 아이의 진로 관찰하기. 제가 진로를 정하자라고 하지 않았죠. 진로를 관찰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내 아이가 타고난 그 뭐 성향이나 그 다음에 뭐 취향, 예를 들어 보면 이제 책을 읽을 때에도 모든 책, 모든 영역의 책을 골고루 보는 아이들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편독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그냥 다 원래 애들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애는 과학책을 되게 재밌어하고 또 어떤 애는 사회책을 되게 재밌어하고 어떤 애는 문학은 잘 보는데 비문학은 잘 안 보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관찰을 하는 거죠. 관찰하면서 아, 얘는 어떤 과목을 좋아하는구나, 어떤 영역을 좋아하는구나, 어떤 영역을 더 쉽게 받아들이는구나, 이런 것들을 관찰을 하는 게 다 아이의 진로를 결정하는 것의 기초 데이터에 해당을 하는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을 쌓아가는 시기가 초등입니다. 네, 그런 것들을 쌓아가고 공부를 제대로 하면서 뭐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아니면 뭐 중학교 올라가거나 뭐 중학교 1, 2학년 그때 됐을 때에 이제 고등학교, 어느 고등학교로 진학을 할 것인지를 이제 고민을 하고, 그럴 때 이제 구체적인 데이터들이 쌓여져 있으면은 아무래도 방향을 좀 더 좀 구체적으로 잡을 수 있게 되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과학 선행을 해야겠다, 하지 말아야겠다, 그런 판단을 좀 더 정확하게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초등 때에는 네, 과학 심화 선행, 네, 이런 것들을 막 뭐, 네, 네, 그렇게 뭐 구체적으로 그리고 뭐 이렇게 그렇게 고민할 필요는 없는 시기로 봐지고, 제가 말리고 싶은 거는 이런 좀 그 큰 그림 안에서 내 아이의 진로도 좀 충분히 관찰하고 고민해 본 상태에서 과학 심화 선행을 선택하시는 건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뭐 분위기라든지 혹시나 네, 좀 마케팅 이런 것들에 당하셔가지고 네, 그렇게 바로 이제 과학 선행을 심화 선행을 결정하시는 그런 경우는 좀 이렇게 조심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답변을 드렸고, 이제 질문을 주신 분은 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이렇게 명확한 답변에 감동입니다. 네, 감동하셨다고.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저희는 일반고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시점은 이제 수학을 달려야 되는, 네, 이 시점, 아까 중1인데 지금 고등수학 저기 선행 들어갔다고 했잖아요. 수학을 막 달리고 있는 거죠. 그 시점에 과학 심화까지는 저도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먼저 가본 길이 아니라 확신이 들지 않았는데 이렇게 풀어서 답변 주시니 명확해지면서 국영수 깊이 있게 플러스 독서가 답이라는 생각이 더욱 확실해지네요. 세 가지 소원님께서, 접니다. 제 닉네임이거든요. 늘 강조하신 초등 때는 독서가 1순위가 중등 부모가 되고 보니 정답인 것 같습니다. 늘 응원할게요. 네, 이렇게 답변을 주셨어요. 저는 뭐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저희 애는 초중고를 이미 보냈고, 그 다음에 이제 대학에 진학도 했고요. 네, 잘 해줬어요. 아이가 잘 해줬고, 제가 또 이제 20여 년 동안 교육 출판 쪽에서 일을 해왔었기 때문에, 네, 그렇게 이제 제 경험을 가지고서 이제 그 10여 년 전부터 블로그를 통해서 계속 교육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었거든요. 네, 이제 그 정보들을 쭉 이제 참고를 하셨던 거죠. 네, 도움이 되셨다고 하니, 네, 저도 뭐 보람을 느끼고요. 어쨌든 그 앞에서 쭉 정리해 드린 것처럼 그 기준으로 과학 심화에 대해서 혹시 고민이 되신다면 한번 점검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제가 진로 부분 좀 여러 번 얘기를 했죠. 네, 그러니까 공부와 함께 고민을 해야 되는 게 진로예요. 진로. 네, 물론 이제 초등 시기에는 뭐 진로가 큰 영향을 주진 않아요. 하지만 이제 전략이 들어가고 구체적인 방향을 잡아야 되는 중등, 고등 쪽으로 가게 되면은 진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초등 시기는 어떤 시기냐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 아이 진로를 결정하기 위한 기초 데이터, 기초 정보, 네, 그런 것들을 계속 수집을 해야 되는 시기예요. 네, 그래서 제 12가지 강의 중에 진로 큰 그림 그리기 강의가 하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를 해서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이 강의 일정과 주제는 그 블로그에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은 유튜브 행공신TV 구독하기, 네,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네이버에서 행공신 치시면 블로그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 그 온라인 줌 강의 일정도 있고 여러 가지 무료 정보들이 있으니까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과학도 심화까지 선행해야 하나요? 라는 Q&A에 대한 답변 영상이었습니다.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